마츠리를 갈 화장을 할 겁니다. 빨리 해줘. 메이크업 베이스래요. 컨실러래요. 저는 화장을 못하거든요. 살살해.
얼굴 주름.
알았어. 에. 남의 얼굴이라고 아주 씨.
내 얼굴에 좀 더 쓰겠어.
너무 가까운가? 뭐 하는 작업이죠, 근데?
언니 눈썹을 연하게 해주는 과정입니다.
연하게 안 해도 되는데.
연하게 하셔야 돼요, 언니는.
이건 뭐 하는 거지?
이거?
아이라인?
음영?
음영? 음영을 한대, 여러분. 헉, 너무 진하게 한 거 아니야?
눈 감아.
여러분, 쉐딩 해줄게요, 쉐딩.
난 왜 이렇게 오빠라는 사람이 많아?
이거 저작권 몇 초지? 10초인가?
아니, 한 두 소절인가, 그러면?
두 소절? 쉐딩 끝!
없어.
갑자기 슉 뛰어넘었는데 마스카라도 했고요. 그다음에 쉐딩도 하고 했습니다. 파우더. <laughs> 뭐 들어간 것 같아, 코에.
그래서
아니. 야.
7時やけ花火大会。
5時。
5時か。え、5時からやんの？
なんか結構昔からやってるやつ、伝統的な。
일본에서 3대 마츠리 중에 하나, 오사카에서 하는 엄청 큰 거 이렇게 완전 차려입고 갑니다. 엄청 귀엽죠? 귀엽대요.
지금 혼자 찍고 있어.
나 이렇게 찍어줄게. <laughs> 왜 말이 없어?
안녕.
<laughs> 동생 친구, 동생입니다.
Please be careful.
치즈 핫도그 먹으러. 치즈 핫도그를 먹어볼게요. 여기 왔어요. 완전 사람 많고 엄청 더워요, 여러분. 사람 진짜 1만 명, 아니 1억 명 있어요. 1억 명. 진짜 못생겼어.
사진 한번 찍어줘, 그럼.
나 찍어줘, 그러면. 이거 영상 이어서 나 찍어줘.
사진, 사진, 사진. 사진 찍어줘.
아, 나 찍어줘.
찍어줘.
아니, 이거 이어서 찍어주라고.
찍어달라고. 찍어달라고.
이어서 찍어주라고, 나.
찍어달라고.
라무네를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콩따 맛? 맞아?
재미없어.
맵대.
네. 어디 가는지.
여길 보세요. 야경입니다. 오사카 야경.
아니, 저기 타워가 더 중심이지 무슨 여기를 길바닥을 보라 그래. 어, 근데 여기도 괜찮네? 어, 여기 되게 괜찮은데? 여기 앞에 이거 써봐.
나 이거 사줘줘.
어. 아니, 괜찮네, 여기 진짜?
여기 야경이 참 멋있네요. 완전 오사카대. 아무도 없어, 뒤에. 오사카입니다, 여러분. 완전 야경 멋있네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여러분, 아니.
여기는 교바시입니다.
<laughs> 지하철 멈췄어요. 저 사진 찍으라고.
그건 아니고요. 뒤돌아보세요. Today's outfit.
폭죽 진짜 어렸을 때 할머니 집 가서 했던 거 말고는 한 이후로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완전 추억이요, 추억. 추억의 폭죽놀이. 폭죽 맞나 이게? 이게 폭죽이라는 건가? 지금 타고. 아, 불꽃놀이인가?
깨다.
어. 선생님 더 크게 써야지. 너 왜 이렇게 조그맣게 써? 어.
미,
<laughs>
미,
아.